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주일 예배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구원의 기쁜 소식, 예수님의 능력의 말씀이 온전하게 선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말씀에 반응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한마음 한 뜻으로 기도하던 120명의 성도들에게 뜨겁게 또 강력하게 임했던 그 성령의 역사, 성령 충만의 역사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그저 2000년 전에 120명에게 성령이 임했구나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만이 아니라 바로 이 성령 충만을 통하여서 이 시대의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교회, 능력 있는 교회, 세상의 가치를 전복시키고 하나님 나라 가치로 살아내는 교회가 2000년 전 성령 충만을 통하여서 탄생하고 또 이 땅 위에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 성령의 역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신 그 성령의 시대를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발견하고 함께 경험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성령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의 영이 오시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를 내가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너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계속해서 성령의 약속, 성령의 오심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120명이 한마음 한뜻으로 힘써 기도했습니다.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그들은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살아보겠다라고 그렇게 다짐했다가 모두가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던 그 장소 예루살렘에서, 치유와 부끄러움의 장소 그 예루살렘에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오순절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50일째 되던 바로 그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하여서 이 시대의 교회는 탄생하게 되었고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은 교회를 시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없는 교회, 성령에 의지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조직과 제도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저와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다라는 이 말씀은 성령을 의지하지 않는 성도, 성령 없이 살아가는 성도는 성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셔도 그만, 안 오셔도 그만, 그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오지 않으시면 저는 그저 한 육체에 불과합니다. 성령님이 오지 않으시면 저는 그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세상 사람과 동일합니다. 이런 고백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성령 충만, 성령의 임재는 2000년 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성령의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의 강력한 역사를 살펴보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성령 충만으로 살고 하나님 앞에서 성령 충만으로 성장하기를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순절 주일 아침에 초대교회가 탄생한 것처럼 오늘 성령 강림 주일, 오늘 이 아침 우리 한양교회가 다시 능력 있는 교회로 다시 태어나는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님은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십니다. 우리 2절과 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여러분, 성령 강림은 홀연히 하늘로부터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이 치밀하게 계획하고 받고 싶을 때 성령이 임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하나님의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각 사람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120명의 성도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손 놓고 성령님 오시면 오시고 이렇게 기다렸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들은 한 곳에 모여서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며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그곳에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 언제나 기도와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던 것처럼 사마리아의 성령이 임할 때에도 사마리아에 있던 사람들이 성령 충만을 향해 기도할 때 그들이 안수를 받는 순간 성령이 임했습니다. 이방인 고넬료에게 성령이 임할 때도 그렇습니다. 그저 고넬료가 자신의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가 아니라 고넬료가 성령 충만을 받을 때에도 기도하는 그때와 이어져서 고넬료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기도 없는 성령 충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매일매일 성령 하나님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120명의 성도들이 한 곳에 모여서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었을 때 성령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로 그들이 앉은 온 집을 가득 채웠습니다. 성령님은 바람처럼 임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람 소리가 아니라 바람 같은 소리입니다. 우리의 청각을 때릴 만큼 성령의 임재는 아주 구체적이고 아주 실제적으로 그 시대 그때 다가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는 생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느끼는 것이 아니라 체험이라는 겁니다. 하늘의 소리가 직접 거기에 앉은 120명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울려 퍼진 것입니다. 여기서 바람 같은 소리라고 할 때 이 바람은 성령과 동의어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과 바람은 같은 단어이고요. 히브리어로 루아흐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도 바람이라는 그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성령, 바람, 루아크는 동일한 의미인데 이 루아크의 뜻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호흡, 곧 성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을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수면 위에 운행하신 하나님의 영, 이 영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바람이라는 것입니다. 창조 이전부터 성령은 세상의 혼돈을 다스리고 계셨고 그 혼돈 속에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바람은 창조의 바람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실 때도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저 그렇게 사람을 지으신 다음에 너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흙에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바람을 불어넣어 주셔서 비로소 그 흙의 사람이 비로소 숨쉬는 생명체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바람은 살리는 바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바람은 창조의 바람이었고 생명을 살리는 바람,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다라는 말씀은 모여있던 그 120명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세상에 두려워 떠는 자가 아니라 예수 생명을 가지고 세상의 가치를 전복시키는 하나님의 담대한 군사로 다시 한번 새롭게 그들을 빚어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와 같은 그들에게 성령의 바람이 임해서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그 마른 뼈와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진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강력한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의 바람이 우리 한양교회를 가득 채우기를 소망합니다. 120명의 사람들에게 그 앉아있는 그곳에 성령의 바람 같은 소리가 가득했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바람처럼 임하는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생기가 올라오고 흑암과 혼돈이 떠나가고 무기력한 그 영혼에 새 힘을 얻고 다시 살아나기를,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성령의 야성이 생기고 성령의 생명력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성령님은 불처럼 임하셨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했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청각으로 듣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놀랍게도 시각적으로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성령의 불이 각 사람에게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각 사람이라는 말씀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구약시대 때는 성령의 불은 성령 충만한 어떤 한 몇 사람에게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이 자리에 성령의 불은 베드로에게만 떨어진 것도 아니고 마리아에게만 떨어진 것이 아니라 각 사람에게, 모든 사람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는 성령이 필요하고 누구는 성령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닙니다. 집사님에게도 성령이 필요하고 새가족에게도 성령이 필요하고 우리 모두에게도 그 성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사람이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음성을 듣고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을 체험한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불은 정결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은 힘입니다. 불은 능력입니다. 모든 부정하고 더러운 것들을 태우는 것이 바로 이 불입니다. 그래서 불같은 성령이 각 사람에게 모두에게 임했다라는 것은 사람에게 있는 모든 부정함과 부패함과 타락과 죄와 게으름과 더러움을 성령께서 태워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그들의 모든 더러움을 정결하게 하시고 다시 그들을 거룩하게 능력 있게 하신 것입니다. 성령은 불입니다. 정결케 하는 불입니다. 성령은 능력입니다. 각 사람에게 임하여서 다시 그들이 힘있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그들에게 능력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성령님은 그들에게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을 이기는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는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예수 아닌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버릴 수 있는 능력을 각 사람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태동한 교회는 모두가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사는 예수 공동체였습니다. 모든 더러운 것들을 태우는 불같은 성령의 임재와 능력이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떨어지기를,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들을 태우시고 모든 부패와 게으름과 교만과 정죄와 적당주의와 혼합주의와 맘모니즘과 폭력과 모든 더러운 도덕성을 소멸시키시고 다시 불같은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성령이 불타는 저와 여러분, 성령이 불타는 우리 한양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령이 불타는 교회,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는 교회는요, 교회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예배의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공간이 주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경험해 보셨습니까? 이 교회에 들어오셨는데, 예배당에 들어오셨는데 예배당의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 저는 여러 번 이런 경험들을 했습니다. 성령의 임재가 충만한 현장에 들어가면요, 지금까지 아무런 감동 없이 불렀던 찬송가 한 절이 내 가슴을 때리고 나의 심령을 쪼개기 시작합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네. 이 한 절의 찬송을 부르는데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이 찬송의 한 절을 부르는데도 그저 이 두려워 말라는 그 말씀 앞에 눈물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한 절의 말씀이 나의 더러운 죄를 그냥 넘어가게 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데 우리의 앞에 있는 모든 죄가 깨달아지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이 주는 말할 수 없는 뜨거운 감격과 은혜와 평안과 기쁨이 그 공간 안에 가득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그 120명의 성도들은 이런 성령이 주시는 뜨거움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은 삶으로 체험하고 피부로 느끼는 것입니다. 비록 말할 수는 없어도 성령의 불이 머리 위에 보이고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는 소리를 청각과 시각으로 내 오감으로 내 영혼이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저 성령 충만은 글로 배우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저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지, 보혜사시지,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지, 그것이 아니라 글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는 체험하는 것이고 내가 만나는 것이고 내가 보게 되는 것이고 내가 듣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는 그래서 체험하는 자에게 변화를 일으키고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 제자들을 보십시오. 3년 동안 여러분 그렇게 주님과 함께 먹고 자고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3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배웠어도 결국에는 내 인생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말씀을 순종케 하시는 그 성령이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주님이 생명을 다해 그 12명의 제자들을 가르쳤는데 한 명은 배신해서 떠나버리고 11명은 주님이 붙잡혔을 때 모조리 도망가 버리지 않았습니까? 성령께서 바람같이 임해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불같이 임해서 나를 정결케 하시고 강력한 능력으로 나를 붙들어 주실 때 우리는 비로소 내가 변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변하는 기적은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면요, 옆 사람이 아, 저분 성령 충만하구나, 저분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 정말 나를 변화시키고 우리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저 예배당 안에 들어왔을 때 주님이라고 주님의 음성, 주님만 불러도 은혜가 되는 그런 우리 교회, 한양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순절에 임한 성령 충만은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주여 불같은 성령을 보내주십시오, 바람같이 보내주십시오, 여기서 끝나시면 안 돼요. 성령님은 거기에 모인 120명의 성도들의 언어를 바꾸어 주셨습니다. 각 사람의 언어가 달라지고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일어나자 공동체의 언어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 충만해진 120명의 성도 모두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성령님이 소리내게 하시는 대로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하라 하시면 하고 잠잠하라 하시면 잠잠하고 그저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그 말씀으로 그 생각으로 그들은 이야기했습니다. 내 혀를, 내 생각을 내 마음대로 주장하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과 육체를 장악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한 사람의 영혼에 성령의 빈 공간이 없이 성령의 임재로 가득 채워지는 것, 성령이 아니고서는 말할 수 없는 상황 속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반드시 몸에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특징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을, 그의 혀를 변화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혀를 장악하시는 겁니다. 내 삶 가운데 성령 충만이 일어나고 성령께 의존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삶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때 성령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언어를 바꾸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120명의 성도들이 갑자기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역 한글을 보시면 다른 방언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입술에 방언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방언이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뭐 랄랄랄라라든가 뭐 쉐쉐쉐라든가 정말 옆에 있는 사람이 알지 못하는 방언이 아니라 이때 임했던 다른 방언은 외국어였습니다. 다른 나라의 말. 이게 전문적으로 외국어 교육도 받지 못한 제자들의 입에서 외국어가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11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들은 외국어로 그냥 내가 방언한다, 잘 봐, 이것이 아니라 그들은 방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방언이 터졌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이 담대하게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한 사람을 장악하시자 그의 혀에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과 십자가와 부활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위로하는 언어의 지각변동, 대변혁이 일어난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누군가를 험담하고 늘 그렇게 한숨을 쉬며 살아갔던 그 입술이 성령이 임하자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는 입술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새로운 언어를 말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령의 언어, 하늘의 언어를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언어가 이렇게 바뀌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요, 막 침을 튀기면서 주식 이야기를 하거나 부동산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내가 얼마나 명품을 가지고 있고 내가 얼마나 좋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저기 가서는 저 집사님을 흉보고 여기서는 이 집사님을 흉보면서 그렇게 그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내 마음과 육체를 장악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땅의 일을 말하고 어떻게 세상의 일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큰 일을 말씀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입술을 사람을 죽이는 흉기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는 사람을 살리는 의사의 손에 들린 메스처럼 그렇게 우리의 입술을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입술을 바꾸셔서 여러분의 입술을 찬양하는 입술로, 사람을 살리는 입술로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님은 모든 장벽과 모든 경계를 무너뜨리시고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5절부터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아멘. 여러분, 오순절은 유월절과 초막절과 함께 유대인의 대표적인 3대 절기입니다. 그래서 천하 각국으로부터 온 경건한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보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지금 있었던 것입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이요, 어디 출신인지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15개국에서 온 사람들이 지금 오순절을 보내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습니다. 물론 로마 전역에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이긴 했지만 언어가 다르고 문화와 생활 방식이 다르고 먹는 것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지금 15개국에서 모여서 오순절을 보내기 위해 함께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15개국의 사람들이 성령 받은 성도들로부터, 마가의 다락방에 있는 120명의 성도들로부터 각자 자신들의 모국어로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복음, 십자가 복음을 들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충격이었겠습니까? 갈릴리 촌 사람들이, 어학원에도 다니지 못한 이런 사람들이 저마다 외국어를 각자 다르게 15개국의 언어를 서로서로 말하면서, 그것도 더듬더듬이 아니라 또박또박 그 15개국의 사람들이 자신의 모국어로 분명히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나라 사람처럼 15개국의 사람들의 의사소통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언어가 다르면요, 소통할 수가 없어요. 의사 전달이 불가능하면 거기서부터 오해와 불신이 쌓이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함께 살 수가 없게 됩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으면 깊이 있는 교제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 마음이 맞지 않을 때 어떻게 우리가 이야기합니까? 야, 저분과는 말이 통하지 않는다고, 저분과는 말이 통하지 않는다고. 그러면 우리는 그분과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말이 통하지 않던, 저렇게 해서 말이 통하지 않던, 말이 통하지 않는 것은 참 힘든 일인데, 말이 안 통한다라는 것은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몇 나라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 나라, 우리 교회는 지금 몇 개국 사람들이 모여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순절에 임한 성령 충만으로 인해서 다른 언어를 가진 다른 나라 사람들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말, 모두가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되었습니다. 의사소통이 가능한 한 나라 백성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15개국에 뿔뿔이 흩어져 있던 그 사람들이 성령 충만해지자 한 나라 백성이 되어서 같은 말을 듣고 같은 삶의 고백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령께서 모든 장벽과 모든 경계를 무너뜨려 주신 것입니다. 미움과 시기의 장벽을, 다툼과 질투의 장벽을, 가치관의 장벽을 허물어 주시고 학별과 지역의 경계를 무너뜨려 주시고 성령께서 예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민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자 15개국의 사람들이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고 모든 장벽과 모든 경계가 무너지는 역사적인 사건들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한 공동체는 말이 통하고 마음이 통하는 공동체입니다. 성령은 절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갈라놓지 않습니다. 분열시키거나 다투거나 누군가를 시기하고 질투하게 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다툼의 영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왔고 또 어떤 가치관을 가졌던 성령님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막힌 장벽을 허무시고 천하 각국에 모인 우리를 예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이 성령님의 역사가 더욱더 우리 교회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표어처럼 다시 하나 되는 교회, 다시 모든 장벽과 모든 경계가 무너지고 예수 안에서 모든 언어가 다시 하나의 언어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는 하나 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한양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운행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성령은 바람처럼 불처럼 우리 안에 임하시고 우리의 언어를 사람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성령의 언어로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를 흩어졌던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간절히 사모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성령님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장악해달라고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 않고 우리가 성령님 앞에, 성령님, 내 인생의 생각과 내 인생과 내 육체를 장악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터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인생을 성령님께서 주장해 주시도록, 우리 교회를 하나님 나라를 사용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해 주시도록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된 저와 여러분과 우리 한양교회가 정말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는 교회, 성령이 불타는 교회, 성령의 언어로 세상을 살리는 교회, 성령으로 모든 장벽과 모든 경계를 무너뜨리는 하나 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